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요즘 십 대들한테 인스타용 카메라용으로 매우 핫한 아이폰 식스에스 언박싱 및 첫인상 간단하게 훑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알게 된 사실인데 요즘 십 대 분들은 투폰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투폰도 놀라웠는데 서브폰은 보통 구형 아이폰을 대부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식스에스가 가장 많다고 하며 실제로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 주변의 중고등 학생분들한테 여쭤보기도 했고 개인적으로 식스에스 궁금하기도 해서 빠르게 살펴보기 전에 오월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여주는 아이폰 식스에스 소장용 드리는 이벤트 고정 댓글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박스부터 보면 디자인부터 참 추억인데 티엠아이 좀 붙여보자면 아이폰 박스를 보면 보통 이렇게 아이폰 앞면을 프린트하는 경우도 있고 뒷면을 프린트하는 경우도 있는데 앞면을 프린트하면 보통 그 당시 공식 wallpaper를 같이 프린팅을 하거든요. 이거는 아이오에스 나인 때 나온 wallpaper인데 이거 아시는 분들 있나요? 아무튼 옆면에 아이폰 식스에스 이렇게 있고 언박싱을 해보면 본품이 먼저 있죠. 이거는 나중에 확인해보고 종이 쪼가리와 함께 에어팟이 나오기 전에 에어팟 그 이상으로 길에서 많이 보였던 이어팟과 오 와트 충전 어댑터, 아 이것도 진짜 느리다고 많이 까였는데 아무튼 에이 투 라이트닝 이렇게 있죠. 구성품은 이때가 확실히 선물 상자를 여는 느낌? 아무튼 본품을 보면 아 진짜 이거지. 사실 제가 첫 아이폰이 식스에스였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썼거든요. 이 홈버튼 디자인은 그 당시 완성형 디자인 그 자체였고 위에 수화부에 카메라 점 있는 디자인은 한때 지하철에서 이런 디자인만 거진 절반이었던 시절이 있었고 최근에 일본에 가니까 아니 아직도 이걸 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있더라고요. 일본은 우리나라랑 달리 아직도 에스이쓰리가 판매량 랭킹 탑 파이브 안에 들기도 하고 실제로 일본 사람들은 고장이 안 나며 오 년 가까이 오랫동안 써서 그런가 아무튼 좀 신기하긴 합니다. 그리고 또 홈버튼 아이폰도 플러스는 거의 없고 대부분 이런 사 점 칠 인치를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후면을 보면 저는 로즈 골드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알기론 아이폰에 처음 선보였던 컬러이기도 하고 실제로 인기가 많았기도 하고 의외로 남성분들도 좀 쓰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색상 티엠아이도 해보자면 이 홈버튼 시절 때는 골드가 항상 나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골드가 가장 인기가 없었지만 중국에서는 가장 인기가 있었던 거진 중국 전용 컬러였고 스페이스 그레이 유저분들은 절대로 다른 컬러 안 쓰고 항상 블랙 아니면 스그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스그 골드를 제외하면 보통 실버랑 로즈 골드를 많이 고민하시는데 수요가 딱 반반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카메라도 여기에 있는데 요즘 폰과 비교해보면 굉장히 작죠. 그리고 애플 로고도 유광 스테인리스 소재가 들어갔는데 애플이 생각보다 예전부터 스테인리스 유광을 썼습니다. 진짜 이게 감성 포인트 그 자체죠. 아무튼 화면도 한번 켜서 살펴보면 사 점 칠 인치에 에이치디급 패널이 들어갔는데 딱 한 손에 잡히는 사이즈에 그립감도 얇고 가볍고 굉장히 좋아요. 실제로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셔츠 주머니에 넣어도 크게 무리가 없긴 했습니다. 그리고 지문인식도 식스에스부터 아마 에스이 쓰리까지 이 세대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 년 된 폰치고는 지문인식이 꽤 빠르죠. 홈화면도 보면 요즘 폰들은 제어 센터를 상단에서 슬라이드를 해야 됐지만 홈버튼 아이폰들은 아래에서 위로 슬라이드를 해야 제어 센터가 불러와집니다. 딱 옹기종기 다 모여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좀 만져보면 그렇게 막 엄청 버벅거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최적화가 그때 당시에도 나름 잘 되어 있는 편이었는데 로딩이 좀 느린 건지 뭐 나름 괜찮긴 하네요. 카메라도 한번 살펴보면 앞서 말했다시피 요즘 이게 십 대 분들한테 인스타용으로 수요가 있다고 들었는데 뷰파인더를 보면 딱 옛날 아이폰 인터페이스 그 자체입니다. 광학줌도 없기 때문에 핀치 줌을 해야 디지털 줌 확대가 되고 아마 다섯 배 줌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디알만 이렇게 따로 나와 있고 이때 당시에는 아이폰은 십육 대 구 사진을 지원하지 않아서 무조건 사 대 삼 비율 아니면 일 대 일 비율로만 찍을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사진 몇 장 찍어보면 뭔가 흐리멍텅하면서 옛날 따뜻한 아이폰 감성, 약간 인스타 느낌으로다가 사진용으로 쓰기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최신폰 하나, 구형폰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고 에어드롭으로 싸서 보내면 되기 때문에 사진 이동도 굉장히 쉽죠. 그리고 궁금해서 긱벤치 식스도 돌려봤는데 싱글은 육백 점대, 멀티코어는 칠백오십 점 정도로 싱글은 아이폰 십오 프로와 사 점 오 배 차이, 멀티코어는 거의 열 배 차이 정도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이폰 식스에스도 그렇고 이때 출시한 아이폰들 대부분이 배터리가 거의 뭐 광탈이 기본 옵션이라서 보조 배터리나 어댑터는 필수로 들고 다녔어야 했는데 지금 최신 아이오에스 물리고 돌리니까 배터리가 정말 실시간으로 쭉쭉 빠지긴 하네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소장용으로 살 거면 네이버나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아이폰 식스에스 배터리 혹은 대용량 배터리 이거 하나 사서 유튜브를 보면서 자가 교체를 하면 사설이나 정품에 비해서 이만 원 안되게 교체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 아이폰과 달리 구형 아이폰은 뭐 사설 교체를 해도 배터리 퍼센테이지가 뜨기도 하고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설 교체하는 것도 나름 괜찮긴 해요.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 아이폰 식스에스 로즈골드 언박싱을 해봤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흰색 베젤에 사 점 칠 인치 홈버튼 아이폰을 만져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구 년 된 폰이지만 지금 봐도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생각보다 높은데 싶긴 하네요. 그리고 이걸 왜 굳이 지금 시점에서 쓰지 싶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이지만 요즘 이십 대 삼십 대가 옛날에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감성으로 쓰는 것처럼 구형 아이폰도 그런 느낌으로 찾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아무튼 오월 이벤트로 아이폰 식스에스 소장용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 고정 댓글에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